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다육이 중에서도 선인장, 귀면각을 이 모자 화분, 물구멍이 없는 화분에 심는 방법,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을 해주시면은 이 반려식물에 관한 것 계속 제가 30여 년 가까이 이러한 꽃농사를 하면서 결국에는 꽃집을 한 지가 12, 3년 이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꽃집과 꽃농장을 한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경험담을 계속 여러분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다육이도 마거진대에다가 니치소일로 가능합니까? 여쭤봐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우리 생활 속에 있는 모든 마거진 용기, 쉽게 말해서 주전자, 냄비, 페트병, 장화, 여러 가지 다양한 우리 생활용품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래된 것 이렇게 버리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 재활용해 가지고 리치소일을 이용해 가지고 반려식물을 키우세요. 그러니까 화분은 안 사도 된다는 거예요. 화분 이제 주문하는 분도 있겠지만 화분은 안 사도 되고, 꼭 필요한 분들은 이러한 모자 화분이라고 그래요. 일명 손잡이가 있어 가지고 모자 화분. 그래서 이 마거진 것에다가 색깔별로 있어서 이렇게 필요한 분들도 주문해 주셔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립니다. 여기는 쉽게 말해서 바가지죠. 바가지 리치 soil을 넣어 가지고 조금 약간 말랐네요. 우리는 식물을 화초는 보면 말잖아요. 말랐어요. 그래도 이 맨 밑에는 수분이 있고 다육이는 수분을 많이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생명력이 강해서 다른 화초보다도 강해요. 그래서 이렇게 말린다 싶으면 물을 주면은 다시 탱탱해진다는 거예요. 이거 바가지에다가 이렇게 DP를 하면은 이러한 것들은 주로 카페, 집에도 좋습니다. 식당, 여러 가지 공공장소, 공공 이렇게 뭐 공공 장소에다가 해놓으면은 DP 해놓으면 굉장히 좋아요. 우리가 물을 주면 물이 안 새잖아요. 물이 안 새니까 깔끔해요. 깨끗해요. 그래서 굉장히 DP로 해가지고 신기하다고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어놨던 것 금방 보여드리고, 자, 지금부터 심는 방법 전에도 계속 올려드리지만 보신 분도 안 보신 분도 자꾸 질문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먼저 이 마거진 화분, 이 리치 soil은 이겁니다. 리치 soil 6리터와 20리터, 이 흙이 있으면은 모든 화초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 보겠습니다. 지금 귀면각도 제가 직접 삽목을 해서 키웠어요. 이렇게 이놈은 근데 두 개가 나왔네요. 이쪽에 저는 하나가 나왔는데, 그래서 두 개 나온 것을 심을까 하다가 두 개 나온 걸 일단 심을까요? 자, 먼저 이렇게 재볼 경우에는 높이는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흙을 내가 좀 털 겁니다. 자, 먼저 좀 쩔었으면은 이렇게 좀 빼야 돼요. 두드려야 돼요. 땅바닥에다 제가 두드려서, 자, 일단은 빼야 되겠죠. 귀면각 잘 안 나오네요. 잠깐만요. 두드리고 옆에를 해서 뿌리가 쩔은 것 같아요. 뿌리가 쩔은 것 같아요. 아이고, 잠깐만요. 저도 농장에서 바로 갖고 왔기 때문에, 자, 옆으로 안 나올 때는 이제 다육이는 여러분들 저그 수분을 빼줬습니다. 이제 자, 빵 뺀 것을 내가 한두 개 넣었습니다. 뿌리도 보십시오. 뿌리도 많이 쩔었죠. 그래서 우를 조금 위에를 좀 털겠습니다. 지저분한 것 위에를 좀 털고, 직접 농장에서 이렇게 끊어 가지고 번식한 거예요. 번식했는데 이놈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선인장 종류들은 생명력이 강하죠. 근데 영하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영하 얼어요. 동사하지 않게 관리를 해야 되고, 지금 많이 떨었습니다. 여기도 떨었지만은 좀 떨었고, 이 정도 재보니까 절반 정도 위에치를 좀 떨었어요. 위에가 밑에는 쩔고 위에 좀 있고, 이렇게 절반 정도 정리를 해줬습니다. 좀 이 앞전에 삽목을 분갈이를 좀 깊게 심은 듯 보여요. 자, 그러면은 조금 그래서 형편 상황을 잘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위에를 할지 밑에를 할지. 이거는 보니까 위로 너무나 깊게 심어서 위에를 조금 표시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 막아진 데에다가 아까 절반 정도는 항상 제가 하잖아요. 두 손으로 넘어는 5번 정도, 하나, 둘, 세 개, 네 개, 5번 정도 하니까 절반 정도 가요. 그리고 항상 리치 soil이 이렇게 습기가 많이 있으면 초콜릿 색깔이 되고 조금 하얀색으로 좀 변하고 그래요. 여러분들을 써보신 분들 잘 아실 겁니다. 이렇게 가볍게 절반 정도 넣고 눌러주시고 그대로 빼서 이 모자 화분에다가 다육입니다. 막아진 데다가, 자, 이렇게 해서 센터 중앙을 잘 맞추고 <coughs> 맞췄으면 한 손을 잡아주세요. 한 손을 잡고 리치 soil로 채워주세요. 여러분들도 지금 귀면각 뿐만 아니라 크고 작은 것 전부 다 이렇게 심는 방법을 응용하시면 됩니다. 응용하시면 돼요. 반드시 센터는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손으로 눌러 안 넘어가면은 또 두 손으로 리치 soil을 넣어주세요. 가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빈 구멍이 있어요. 그러면은 손으로 넣어주시고 꼬쟁이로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는 통통통 두드려도 되고요. 센터가 안 맞으면은 움직이가면서 중심을 맞춰주가면서 가상을 손으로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또 다시 흙을 채우고, 자, 이 상태에서 물보다는 어떤 것을 할 것인가, 이끼, 마른 이끼를 넣을 것인가, 그 다음에는 이것을 아무것도 안 넣을 것인가, 아니면은 마사토를 넣을 것인가, 그것은 자기 형편껏 상황껏 하시면 돼요. 마사토가 나는 필요 없다 그러면 안 넣어주셔도 돼요. 아니면은 마른 이끼를 넣고 싶다, 그것은 뭐 규정이 없습니다. 형편껏 상황껏 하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물을 주면 물이 패이기 때문에 나는 패이지 않기 위해서 이쁘게 DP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세척마삭, 요즘 세척마삭을 이번에는 세척마삭으로 위에다가 DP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잠깐 세척마삭을 위에다가 DP 하겠습니다. 이 귀면각이 굉장히 성장 속도도 빠르더라고요. 이쁘게 한번, 뭐 여러분들은 다른 걸로 해도 됩니다. 화분은 그리고 마사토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끼를 넣어도 되고, 형편껏 상황껏 하면 됩니다. 규정이 없습니다. 꼭 이끼를 넣어라, 꼭 마사를 넣어라, 형편껏 상황껏. 자, 저는 이 시간 위에다가 세척마삭 도톰하게 패이지 않게 좀 눌러줘 가면서 조금 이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센터 중앙을 삐뚤어졌으면은 잡아줘 가면서 분갈이 다육이로, 리치쏘일로 다육이 분갈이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자, 얼추 된 것 같고요. 조금 더 이 마사토를 넣겠습니다. 이제 이 상태로 해놓고 물을 주면은 이제 패이지는 않겠죠. 모양새도 좋겠죠. 이제 이름표만 귀면각 다육이 이름표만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완성. 완성. 이 시간 여러분들 리치쏘일로 물구멍 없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귀면각 다육이를 한번 심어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놓으면 됩니다. 물도 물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만져보면 탱탱해요. 말이 쪼글쪼글하면 넣으려고 돼, 안 줘도 돼. 이 상태에서 뭐 한 달간도 끄떡 없어요. 그렇지만 환경에 따라서 우리 가정의 환경의 온도가 높다 그러면 수분 증발도 많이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가정 환경 온도, 햇빛 있는 쪽 거기에 따라 가지고 물 주는 시기가 다 달라요. 양도 다르고 막아지기 때문에 물 줄 때 이 화분 크기를 감안하세요. 바짝 말랐다 그러면 절반, 그럼 덜 주고 싶다 3분의 1, 여기에 감안해 가지고 모든 화분 크기에 감안해 가지고 내가 간직할 수 있는가, 물의 양을 판단을 하셔요. 화분이 이보다 작으면은 그 화분이 좀 물도 좀 적겠죠. 이 화분이 크면은 물도 좀 많겠죠. 화분 크기에 물을 감안을 하세요.
그러시면 됩니다. 참고하시고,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반려식물 키우면서 다육이도 막아진데 리치소일 가능하다는 것, 다양한 다육이 다양한 화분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내가 계속 설명도 하면서 이렇게 분갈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반려식물 도전해 보세요. 그리고 물이 안 새기 때문에, 물받이가 필요 없기 때문에 깔끔해요. 이 상태에서 물을 주기 때문에 깔끔해요. 깨끗해요. 이 리치소일은 제가 경험한 바로는 되도록이면은 실내용에 적합해요. 실내용. 햇빛을 봐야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근데 비 안 오고 햇빛 좋을 때는 내놓고 장마기나 비 많이 오면은 안에다 들여야 되겠죠. 예, 실내용으로 재배하는, 예, 그런 목적으로 재배, 아니, 이게 특허내서 개발된 것 같아요. 제가 개발한 것은 아니지만 그런 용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대한도로 여러분들이 리치소일 있으면은 여러 가지로 유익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구독해 주시고 반려식물 키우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식물이 우리에게 유익해 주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응? 그래서 다음에 또 그러한 거는 조금 조금 설명해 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 반려식물 키우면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